주시는 말씀 창세기 21장 1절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인생에서 가장 고대하고 기다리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들 이삭의 탄생이죠. 모든 부모에게 첫 아이의 탄생은 <clears throat> 평생의 기억이 됩니다. 저도 첫째 아이에 대한 저의 첫 기억이 있는데요. 그건 이렇습니다. 저는 원래 첫 아이를 받으면, 의사한테서 받으면 무릎을 꿇고 손을 들어 올려서 <laughs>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아이를 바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질 못했습니다. 첫째 아이에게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너가 너무 예뻐서 기도하는 걸 깜빡 잊어버렸다. <laughs> 그 정도로 너가 너무 예뻤다. 첫째 아이가 너무 행복해합니다. 근데 사실은 정반대였죠. 아이를 받았는데 얼굴이 너무 울퉁불퉁하고 <laughs> 여기저기가 막 이렇게 찌그러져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laughs> 이삭의 탄생은 모든 부모에게 첫 아이의 탄생은 특별하겠지만 아브라함에게는 보다 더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5절, 무려 100세에 낳은 첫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순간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본문은 그 아이의 첫 탄생의 순간을 우리에게 어떻게 전해주고 있을까요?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할까요? 그런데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의 반응에 앞서 본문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1절, 반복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른 말로 하면 이삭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아이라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하면서 이어지는 구절이 사라를 돌보셨다, 또 사라에게 행하셨다입니다. 여기서 돌보셨다라는 것은 문자적으로는 찾아오셨다, 방문하셨다, 혹은 심방하셨다. 그러니까 마음이 있으니까 찾아오신 것이죠. 또 행하셨다, 사라에게 생명의 씨앗을 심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사라는 임신했고 말씀하신 시기가 되자 열매를 하나님은 추수합니다. 이삭이라는 아들이 태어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행하셨다는 것은 앞선 사건, 소돔과 고모라 사건을 우리에게 연상시켜 줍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친히 찾아와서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영원히 잘 살 것 같은 자들이 죽게 되었고, 또 오늘 사건에서는 이미 죽은 자와 다름없는 100세 된 아브라함이 새로운 생명을 낳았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행하실 때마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알려줍니다. 그러나 보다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맥락에 따르면 하나님의 권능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 그냥 처리해 라고 지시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셔서 행하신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주 깊은 관심, 친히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이삭이란 생명은 매우 미약하지만 피조 세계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마침내 시작되는 하나님에게 유의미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첫 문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구원의 첫 문을 여셨습니다. 본문은 하나님 다음으로 그제서야 아버지 된 아브라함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오늘 본문 굉장히 건조하죠. <laughs> 아브라함이 막 기뻐서 춤을 췄다, 아이를 무릎 꿇고 하늘로 위로 들어 하나님께 바쳤다, 이런 극적인 장면이 없습니다. 보다는 그냥 아브라함의 어떻게 보면 좀 묵뚝뚝한 행위에 주목하는데요. 3절 이름을 이삭이라 붙였다. 4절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했다. 아브라함은 전혀 기뻐하지 않고 뭔가 해야 할 아버지로서의 그냥 의무를 뚝뚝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두 구절에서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이름을 이삭이라 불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8일 만에 언약의 징표, 할례를 아이의 몸에 새겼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이삭을 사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먼저 사랑했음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앞서 이끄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것을 본문은 부각시켜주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는 이삭을 사랑합니다. 하나님과 이삭 사이 중간에서 하나님과 이삭을 언약으로 맺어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최고의 사랑은 믿음과 순종이고, 자식을 향한 최고의 사랑, 이웃을 향한 최고의 사랑은 하나님과 언약으로 묶어주는 것, 하나님과 동행, 처음 인생의 처음부터 평생토록 하나님과 동행토록 도와주는 것. 그것은 다름 아닌 자기가 앞서 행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자기 몸에 할례를 행했죠. 그 할례를 똑같이 아이에게 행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뒤따라 걸어가는 것, 자식 앞에 앞서서 걸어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식을 향한 부모의 최고의 사랑일 것입니다. 본문의 초점은 이제 하나님과 아브라함을 지나 마지막으로 사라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사라에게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6절, 바로 그의 웃음입니다. 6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찾아와 아들을 약속하셨을 때 1년 전이죠. 사라는 웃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또 이번에 하나님께서 실제로 아들을 태어나게 하셨을 때 사라는 또 다시 웃습니다. 그런 점에서 하나님은 이러나 저러나 우리를 웃게 하시는 분입니다. 말도 안 되는 약속으로 어이없게 웃게 하셨고, 또 그 말도 안 되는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기쁨으로 또 웃게 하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와 인생 가운데 동행하는 사람은 어쩌면 너무 진지한 사람이 아니라 좀 잘 웃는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자기만 웃는 사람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함께 웃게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6절 후반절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8절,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즉 한 두세 살쯤 되어서 이제 젖을 떼고 이유식을 먹을 그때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자신도 웃고 또 이웃도 함께 웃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 이삭의 이름 뜻은 그가 웃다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가 누구인지를 밝혀두지 않는 그 사람이 웃다입니다. 웃는 그 사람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기 이삭을 둘러싸고 아브라함과 사라 웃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웃들도 웃습니다. 이삭 자신도 웃었을까요? 그리고 누구보다 하나님 자신도 웃으셨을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이 이삭의 탄생을 고대하시고 기대하시고 행하신 분, 이 본문의 첫 초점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찾아와 행하시는 곳마다 웃는 자들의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공동체로 좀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웃는 분들, 어이없어서 웃고 <laughs> 또 와, 이게 정말 이루어지는구나, 기뻐서 웃는 자들의 공동체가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찾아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웃는 그 한 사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삶에 찾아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웃는 공동체가 우리 삶에 일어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이 웃는 공동체, 우리 사업터가 웃는 공동체, 또 우리 교회가 웃는 공동체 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연약하지만 새 생명이 태어나는 아브라함과 사라같이 죽은 자와 같이 연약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새 생명을 주시는 그 기쁨의 웃음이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제자 양육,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제자 양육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다시 만나는 교회, 영혼 돌봄 사역의 기초, 그리고 주중에 이루어질 3040 부부 모임, 기쁨의 웃음의 공동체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